안녕하세요, jinpark입니다. 오늘은 제 방에 맹그로브 축양 수조가 있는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이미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맹그로브를 밖에서 나무를 키우고 있는데 동일한 씨앗을 제 방에다가 축양 수조를 만들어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맹그로브가 자연광으로 클 때 얼마나 잘 클지, 또 이렇게 식물 전용 LED를 써서 키우게 되면은 얼마나 또 잘 클지가 궁금해서 식물 전용 LED 3발을 장착한 다음에 하루에 10시간씩 식물 성장용 LED를 쐬어주면서 맹그로브 씨앗을 키워봤어요. 근데 맹그로브 씨앗이 탈락이 하나도 없이 너무 잘 커져가지고 일단은 기분이 좋아요. 왜냐면 맹그로브 씨앗이 원래 10개 사면 한두 개 정도는 탈락을 꼭 하는데 전부 다 씨앗이 발아가 돼가지고 보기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아마존 프로그비트도 덩달아서 수면을 다 덮어버렸습니다. 얘네가 번식을 하긴 하는데 이렇게 높이가 낮은 상태에서 식물 성장용 LED를 써서 그런 건지 아마존 프로그비트가 번식을 그냥 미친듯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원래는 걷어버리려고 그랬는데 제 블로그나 카페에서 어떤 분들이 이제 정글 느낌도 나고 맹그로브 나무랑 좀 어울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아마존 프로그비트가 수질 정화의 역할도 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냥 이렇게 한번 키우는 걸로 가보고, 나중에 혹시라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아마존 프로그비트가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 계시면은 제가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맹그로브 나무는 축양 수조는 성공적이에요. 왜냐하면 씨앗을 제가 처음에 이 수조 세팅하면서 심었었는데 그때는 그냥 볼품이 없었거든요. 맹그로브 씨앗이 그냥 몇 개 그냥 삐쭉 이렇게 꼽혀 있고 바닥은 그냥 soil이랑 흙 깔려 있으니까 좀 보기 그랬는데, 이렇게 맹그로브 나무 어쨌든 씨앗이 잎사귀를 보여주고 나무로 돼가는 과정이 보이면서 푸릇푸릇하니까 나름 그냥 이것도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어항도 재밌지만 이렇게 낮은 수조를 꾸민 다음에 맹그로브를 또 꾸며보니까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